습니다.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어린 마귀 게을러 근죄에 빠지니 진리로 뒤를 피고서 늘 기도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끝까지 이긴 자에게 흰 옷을 입히고 또 영생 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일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실 때에 삼 절 가사를 다시 보시면 끝까지 이긴 자에게 흰 옷을 입히고 또 영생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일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끝까지 이기는 믿음. 천성까지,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천성까지 마지막 호흡이 다하는 그날 그 순간까지 끝까지 예수님만 믿는 믿음, 견고한 그 강한 믿음을 하고 먼저 기도하길 원하고요. 어, 두 번째 선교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원로 목사님 오아카에 아까 잘 도착하셨는데 어, 내일부터 이제 집회가 있습니다. 위에서 또 그 오아카의 김창만 선교사님 부부와 그곳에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기뻐하신 뜻이 뭔가 기도하고 기대하고 기다리면서 참 성령의 놀라운 역사가 뜻하신 바를 이루어주시도록 오아카 멕시코 원로 목사님 강해 집회 위해서 기도하시면서 또 원로 목사님에게 제가 부탁드려서 시월 두 분 선교사님 제가 교회 카카오톡에 공지에 올렸는데요. 계속해서 좀 오늘부터 시월 한 달 동안 기도하시되 원로 목사님이 그 두 분만 이렇게 기도 부탁했지만 개인적으로 또 기도하시는 선교지에 저희 교회에서 후원하는 한 열 명, 한 아홉 명인가 이렇게 한 여덟 명인가 좀 있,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분들과 그 나라를 위해서 좀 기도하면 좋겠어요. 제가 오늘 접한 뉴스는 뭐냐면 그 선교지 원로 목사님 그 선교지가 이제는 그 미국 사람들 여러 나라 사람들이 선교할 때요 직접 가서 선교도 하지만 많은 그 못 들어가니까 인터넷상으로 성경 말씀 막 여러 가지 그 나누잖아요, 설교. 근데 그 나라에서 아, 이 법을 제정해서 아, 그것도 못하게 차단시키려고 인터넷상으로도 성경을 나눌 수가 없게 됐어요. 제가 우리 교회에 있다가 떠난 그 두 의사 선생님 <laughs> 아직도 그, 그 나라 사람들이 쓰는 그걸로 연락 주고받는데 제가 전에는 그 어, 큐티 같은 것도 영어로 번역해서 나눴거든요. 근데 이젠 그것도 다 차단시키고 뭐 쭉 읽어보니까 뭐 페널티 벌도 뭐, 뭐 벌금 뭐 어쩌고저쩌고 막 써놔, <laughs> 협박식으로 <laughs> 좀 해놓은 것 같은데, 아, 이럴수록요, 어, 선교가, 어, 공산국가, 모슬람국가 예를 들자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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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점점 힘들어지고, 어, 들어가기도 힘들고 비자도 예를 들자면 불가, 이제 인터넷도 못하게 막으면은 못 가도 인터넷으로는 이렇게 우리가 줌으로나 막 이렇게 다 하잖아요. 그렇죠? 네, 인터넷 사역. 이렇게 점점 복음 전도가 선교가 불가능해져 간다. 우리가 지금 불가능함은 기회입니다. 이 설교 지금 <laughs> 제목 아래 말씀 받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 나라, 또 그 나라 선교하는 모든 분들에게 낙심되기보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전능하신 하나님이 뭐 공권력으로 그렇게 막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전능하셔서 뜻이 계셔서 길을 열으시면 그거 다 되거든요. 그렇죠? 그런 믿음이 없이는 이제는 웬만한 보통 믿음이 없이는 이제 선교 그 나라나 뭐 모슬람 국가, 뭐 북한도 지금 보니까 선교했던 분 요번 주에 가서 만나 보니까 아 이거 뭐 잡혀가고 뭐 이게 뭐 <laughs> 위험하니까 다 이제 선교도 어, 탈북자 선교도 이제 뭐 중단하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점점 선교사님들이 빠꾸하고 진짜 다른 relocation에서 여러 가지 좀 어려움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불가능해져가는 선교사에게 재정 압박이나 정치적으로 권력 뭐 핍박 막 이런 속에 그 와중에 진짜 진짜 백인 믿음이 authentic, 진짜 믿음이 우리 선교사님이나 후원하는 교회나 다 드러날 거 아니에요. 아, 이것을 놓고 좀 기도, 기도하길 원해요. 세 번째 마지막은 어, 암, 투병, 뭐 질병, 고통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 있는 우리 교회 식구나 주위에 여러분들 아는 분들 어, 의학적으로 점점 불가능해져 간다 할지라도 예? 아브라함이 불가능해져 가도 사라 약속의 말씀 믿었잖아요. 설득당했잖아요. 확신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원로 목사님 수요 설교할 때마다 말씀 전하시면 계속 확신을 갖자 그러잖아요. 확신. 근데 이 내적인 확신이 없고요. 그냥 입술로만 아멘 믿습니다 하면은 아 또 위기 갑자기 보면 또 걱정하고 불안하고 막 어쩌지 뭐라고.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그렇게 믿음이 훌륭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참 이 고통, 질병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 있는 분들이 어, 질병이 낫기를 위해서도 기도하면 좋, 좋지만 해야 되겠지만 그 질병, 고통, 환경, 뭐 자식들, 부인들, 배우자 보면서 뭐 자기 면에서 막 슬프고 힘들고 아프고 막 이렇게 그럴수록 믿음을 더 강하게 더 예수님만 믿는 승리하는 믿음을 그 고통당하는 분들 좀 달라고 다 같이 한 십 분 정도 십오 분 통성합니다. 기도합니다. 믿음의 주 온전케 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라는 말씀을 어, 금년도 청소년 집회 엔세나다 주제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말씀 개인적으로 헬라어 말씀 중심으로 묵상하다가 세 가지 은혜 받았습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믿음의 주 온전케 하시는 주님께서 그 골라인에 우리의 이 울트라 마라톤 끝까지 어, 죽을 때까지 마지막 호흡에 닿는 그날까지 어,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뛰시고 이 신앙의 경주, 믿음의 경주, 또 주님께서 그 골라인에 서서 우리를 두 십자가에 못 발린, 못, 못 박힌 팔로 우리를 손으로 우리를 안아주시고 환영, 천국에 환영해 주신다는 어, 이 소망을 그 말씀 중심으로 상상할 때의 믿음으로 참 너무나 힘이 되고 위로가 되고 소망이 마음에 부풀어 오니까 자신을 봐도 절망 낭망이 되고 세상을 봐도 절망적인 세상 부분이 많지만 오히려 더 철저히 나 자신과 모든 면으로 이 세상에서는 절망하고 싶습니다. 그래야지 주님만 소망하고 주님만 갈망하고 주님만 의지하고 주님만 믿고 믿음으로 우리 모두가 신앙의 경주를 끝까지 임마누엘 믿음으로 주님과 함께 달리기를 원합니다. 믿음을 끝까지 지킬 수 있도록 승리하는 믿음, 끝까지 주님만을 믿는 믿는, 믿는 믿음, 승리하는 믿음, 나 자신과 세상과 죄악과 마귀 사탄과 죽음의 두려운 공포와 싸워 승리해서 아멘, 주님만을 아멘 믿습니다. 믿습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고 마음이 약해지고 육신이 약해지고 심지어 암이 걸려서 육 개월 남았다 할지라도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평안해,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진실하심이 크고 영원하시도다. 이렇게 신앙의 선배님들이, 믿음의 아버님 어머님들이, 또 이렇게 교회 어르신들이 신앙생활 믿음 끝까지 지키다가 주님 부르심을 받아서 주님의 품 안에 저 하늘, 요단강 건너 하늘나라에 가신 줄 믿고 그분들을 본받아 우리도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하고 끝까지 모든 역경과 위기와 유혹과 질병과 고통과 가정의 문제든 어떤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주님이 승리하는 믿음, 요동함이 없는 믿음, 강하고 담대하고 견고한 믿음, 끝까지 믿는 믿음, 주님만 끝까지 믿게 하여 없어서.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우리들을 끝까지 사랑하신다고 말씀하였습니다. 우리도 주님을 끝까지 사랑하고 끝까지 순종하고 끝까지 믿고 어려운 일 당할수록 더욱더 주님만 의지하면서 믿음의 신앙의 경주를 끝까지 완주하여 믿음의 주 온유케 하신 주님 앞에 착하고 충성된 종아 잘했다 칭찬받고 생명의 면류관, 승리의 면류관, 상급을 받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님들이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고 원합니다. 하나님 원로 목사님, 주님께서 오아카에 무사히 도착해 하셨는데 하나님께서 김창만 김사라 선교사님 부부 엔세나다 멕시코에서 오아카 멕시코로 이주케 하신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시고 기뻐하시는 구원의 뜻이 있는 줄 믿고 감사함을 드립니다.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순종하여 여기저기 섬기시고 선교사역 모든 일 다 감당할 때에 오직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오직 예수님의 마음, 심장, 심정, 심장과 사랑으로 겸손히 묵묵히 신실하게 섬기, 사랑의 아름다운 섬김이 있을 때에 주님 홀로 영광 받으십시고 신앙의 기독교의 그리스도의 공동체의 교제에 아름다움 환하게 비춰 더욱더 비춰주시기를 원하옵고 합니다. 찬송가 생각납니다. 주의 사랑 비칠 때 기쁨 원해 평강 원해 아버지 오아카 선교사님 부부 가는 곳마다 주의 사랑의 복음의 빛이 비춰질 때 하나님이 주시는 신적 기쁨을 맛보게 하시고 세상에 줄 수 없고 주님만이 줄 수 있는 샬롬 평강을 충만히 모든 공동체가 만나는 형제자매들과 함께 공동체가 그 평강을 사랑의 기쁨을 누리게 더욱더 충만히 누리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내일부터 원로 목사님 로마서 강해 설교하실 때 말씀 전하실 때 말씀의 자체가 능력이 있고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말씀, 백부장처럼 주님께서 예수님께서 주님께서 우리 집에 오시는 것 감당하지 못하겠습니다. 말씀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종이 낫겠습니다. 말씀만 하옵소서. 백부장의 믿음, 주님이 칭찬하신 믿음, 말씀 자체의 능력이 나타나는 집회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또 원로 목사님을 통해서 아버지 시월달 두 번 귀한 주님의 종 선교사님 간절히 특별히 기도 부탁, 감사 기도 부탁을 하셨는데 하나님이여 선교지에서 아버지 다시 고국으로 돌아가는 상황일지라도 줌으로나 인터넷으로 여러모로 주님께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길을 열으셔서 간접적으로도 묵묵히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끈기 있게 선교하게 하시고 끝까지 선교하게 하시고 사명 따라 끝까지 하게 하시고 또 한국에서 거기에서 모든 정착하는 문제나 또 거기서도 선교 열정이 심지어 계획하신 뜻하신 바도 인도하셔서 에브라함의 역사, 두 배의 역사, 선교지와 한국과 두 나라를 참으로 선교할 수 있는 귀한 주님의 종으로 성령 충만한 역사 있게 권능이 덧입혀 주시기를 열정과 비전 뜨거움을 식혀지지 않도록 인도하시고 은혜 내려주시기를 원합니다. 카자흐스탄 선교사님, 아버지 이 암투병에 잘 회복되는 가운데 낙심하지 말게 하시고 오히려 안식을 쉼을 얻는 가운데 육신뿐만 아니라 정신 영적 여러모로 재충전되게 하셔서 더 멀리 뛰게 하시고 더욱더 전심전력으로 성령 충만하여 선교의 열정이 다시금 불붙어서 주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주님의 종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고 합니다. 아버지, 이 두 분 외에도 또 선교지에 여러분들이 있는 줄 압니다. 아버지, 이름과 그분들 잘 모르겠지만 주님이 아시옵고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점점 더 참 신앙생활하는 게, 목회 사역하는 게, 전도하는 게 불가능해져가게 핍박이 많을지라도 전능하신 하나님, 불가능한 일이 나에게 있겠느냐? 주님은 전능하셔서 모든 일을 가능케 하시되 예수 그리스도 복음 전파 땅끝까지 주님은 그 복음의 끝까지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 땅까지 복음의 뜻을, 선교의 뜻을, 구원의 뜻을 반드시 이루실 줄 믿고 그 믿음의 확신, 내적인 확신, 흔들림이 환경에 우왕좌왕하지 않는 확신, 참 놀란 assurance, conviction 확신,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에서 마지막 절, 아버지 하나님이 성삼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끊을 수 없는 사랑에 그 사랑의 확신을 주시고 구원의 확신을 주시고 넉넉히 이긴다는 승리의 확신, 이 세 가지 확신을 우리 모든 선교사님들, 현지인들, 일꾼들, 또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우리 기독교인들에게 허락하셔서 이러한 내적 확신의 요동함이 없고 견고한 뿌리가 깊은 반석이 예수님의 말씀과 복음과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의 존재, 신앙의 깊은 뿌리가 믿음이 박혀서 어떤 비바람이 몰아치고 오히려 비바람이 몰아칠 때, 흔들릴 때 뿌리가 더 견고히 땅 깊이 그리스도의 반석에 깊이 박힐 수 있는, 그래서 비바람이 몰아치는 것을 풍랑과 불가능한 위기와 역경과 핍박과 환난, 순교의 길을 건다 할지라도 우리의 신앙의 믿음의 그리스도를 향한 뿌리, 믿음, 사랑이, 소망이 더욱더 깊이 견고하게 뿌리 박혀 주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합니다. 특별히 하나님, 암투병하는 젊은 여러 가지 여러 지체들, 파킨슨과 심장 문제와 또 이런저런 당뇨 질병 여러 가지 어려운 육신의 고통 가운데 있는 여러분들 있습니다. 어린 손, 손녀딸 우리 셀라도 있고 우리 리차 형제 부부도 그러고 또 이렇게 최경밀산 최경산에 한국에 또 이렇게 최경산 친정어머니 어려운, 어려운 가운데 있어서 가시는데 아버지 우리 부모님들, 우리 부부들, 형제자매들, 자녀들, 교회 식구들 또 이렇게 인터넷 사역에 여러 가지 암투병하는 참 어려운 가운데 질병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가 안 되는 여러 가지 참 이렇게 하나님의 중심으로 고민하는 씨름하는 지체도 있습니다. 그 와중에 이해 안 되는 것들이 많지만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나의 하나님은 누구이신가를 복음 진리의 말씀을 성령님 생각나게 하시고 상기시켜 주시고 시편 기자 말씀처럼 고통당하는 투병하는 지체들에게 진리의 말씀을 보내주셔서 성령님 강력하게 그 말씀의 능력의 역사가 일어나서 아브라함과 사라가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는 믿음처럼 불가능한 상황 설득시켜 주시기를, 그래서 질병, 고통, 투병 중에 있는 지체들이 설득당하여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이기네, 승리하는 믿음으로 자신의 질병, 투병 여러 가지 자신과의 싸움에서 영적, 정신적, 육적인 싸움에서 감정적 싸움에서 싸워 승리케 하여 주셔서 오히려 믿음의 위기 가운데 걱정, 염려, 기도하는 모든 주의 식구들, 모든 성도들들, 사람들에게 믿음의 본을 보이게 하시고 아멘 믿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이 시간 아버지 불가능함은 기회입니다. 두 번째 말씀을 받습니다. 성령 하나님 지혜를 주시고 참 명철을 주시고 총명을 주시고 깨달아 알 수 있는 지혜, 참 은혜를 베푸셔서 우리 이 진리의 말씀에 설득당하여 아버지 자, 자문하고 자반영 성찰하면서 회개할 은혜 베풀어 주시고 올바른 믿음 바로 서서 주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도록 크신 은혜 베풀어 주셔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를 올리옵나이다. 아멘.